지난 시간 우리가 자, 자유학기제 드라마 사회를 통해서 우리 지금까지 장면 만들기를 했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그 발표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할 때 호응 어떻게 해야 돼? 자, 호응 한번 해보자. 시작! 아, 좋아요. 자, 우리 일 조 나오세요.
아이고.
자, 차려 밝게 인사! 박수 주세요.
뭐? 시나리오 작가 공부를 한다고? 아, 이것도 아이디어가 있어야지. 음, 의학 드라마를 해볼까?
빰빰빠라밤 빰빰빠라밤.
빰빰빠라밤 빰빰빠라밤.
환자 상태는?
맥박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씨피알 준비! 천! 뻥! 이천! 뻥! 삐! 열두 시 오십육 분 오십삼 초 환자 운명하셨습니다.
안 돼, 안 돼, 이건 아니야! 아, 이번엔 첫사랑 이야기로 해볼까?
안녕 얘들아, 나는 요번에 새로 전임 온 새 선생님이란다. 어, 새로 이 온 만큼 어, 새롭게 공부를 나가보도록 하자.
선생님, 첫사랑 이야기 해주세요.
아, 첫사랑 그땐 좋았지. 대학생 때였는데 지금은 어디서 뭐하고 있을까? 궁금하다.
드르륵. 승희야!
오빠!
아빠!
안 돼, 안 돼, 이거 완전 막장이잖아! 난 아무래도 이쪽에 소질이 없나 봐. 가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자.
뭐? 시나리오 작가 공모를 한다고? 이것도 아이디어가 있어야지. 자자, 힘내서 써보자. 의학 드라마로 해볼까?
뭐야, 이거 완전 내 이야기잖아. 그래, 나에게도 언젠가 꽃필 날이 올 거야. 열심히 하자.
자, 차렷. 느낀 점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저희보다 잘한 것 같아요.
어, 잘한 것 같아. 자, 우리 이거 하면서 느낀 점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이거 발표하면서 느낀 점.
제가 짰는데 이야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자기 스스로도 막 좋은 게 막 느껴졌어. 자, 알겠어요. 자, 차렷. 너무 잘했어. 인사. 박수 주세요. 자, 두 번째 조 나오세요. 자, 인사. 후.
매일 그대만 생각해요. 함께 있고 싶죠. 음, 언제부턴가 그대는.
너는 연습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면서 왜 계속 연습실을 쓰니?
나는 왜 안 되는 거야?
우리 연습해야 돼. 나도 너네처럼 성공할 거야. 네가 성공한다고? 너가 성공하면 우린 세계에서 성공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잘해봐.
넌 성공할 수 있어.
힘낼게. 고마워. 아, 나는 왜 안 되는 거야 진짜.
슈퍼 울트라 캡숑 킹왕짱 우주스타 최윤주 씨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최윤주입니다.
우유 빛깔 최윤주 사랑해요 최윤주. 너 성공했구나. 축하해. 잘해보자.
어, 어 그래 고마워.
자, 하면서 느낀 점. 윤주 한번 얘기해볼까?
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또? 나머지?
대본 짜는 게 되게 어렵다.
대본 짜는 게 어려웠어? 알겠어요. 자, 차렷. 자, 인사. 박수 주세요. 자, 세 번째 팀 나오세요. 자, 인사. 후!
내가 일본의 왕이오.
난 조선의 왕이오.
내가 일본의 조선의 땅을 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할 것인가?
음, 한 일억 오천 냥 정도면 될 것 같소.
너무 비싼데 한 일억 정도 어떤가?
안 되옵니다, 전하. 일억 이천 냥이 좋을 것 같사옵니다.
알겠소. 그럼 이 정도로 하죠.
그랬소. 알겠소. 그럼 일억 이천 냥으로 하지. 그럼 내일 정각 다섯 시에 오도록 하겠소.
난 일곱 시가 좋소.
그럼 일곱 시에 오도록 하지.
우리 전하가 우리나라를 판다고 했네.
예, 사실이요?
사실이요.
그럼 당장 왕의 목을 따러 가지.
드르륵. 이 매국노 자식들 나와라!
당신 누군가?
나는 이 왕의 목을 따러 왔소.
날, 나의 목을 따라왔다고.
그럼 내가
그렇소.
이런 멧돼지나 잡아먹을 놈이. 이 요망한 거 당장 죽여라.
알겠사옵니다.
와! 자, 이제 때가 되었소. 난 일억 이천냥을 가져왔으니 당문서를 내놓으시오.
싫소.
왜?
집중! 집중! 이어서. 이어서 집중! 이거 하면서 느낀 점, 희연이부터 한번 나갈까?
저요?
어.
어, 이 짠 윤태에게 정말 고맙습니다.
어. <laughs> 그래. 어, 역시 목소리 크고 되게 잘했어. 자, 그 다음.
연기해보니 재밌네요.
어?
연기해보니 재밌네요.
연기해보니 재밌어? 헉, 우리 친구도 완전 끼가, 와, 깜짝 놀랐어. 또?
저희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오, 자신감이 생겼어. 제일 잘한 것 같아. 자, 또?
평소보다 재밌었어요.
평소보다 재밌었어. 너무 잘했어. 우리 친구들 이렇게 자신감 있게 하니까 어때 보여, 얘들아?
재밌어요.
되게 잘해 보여. 자신감 있게 하니까. 큰 박수 주세요. 인사. 오, 잘했어. 자, 네 번째 조 나오세요. 자, 차렷. 자, 밝게 인사. 우!
자, 안녕 얘들아. 우선 이 팬클럽에 온 걸 환영해. 나 이 팬클럽은 그 아이의, 그 아이에 의해, 그 아이를 위해 탄생한 동아리야. 아, 나는 전직 뮤지컬 동아리 회장. 지금 이 순간 이자 이 팬클럽 동아리 회장 최유정이라고 해. 음, 그럼 각자 자기소개부터 해볼까? 우선 음, 김민지? 민지야?
맞다? 안녕, 나는 이 학년 이 반 이쁜이 김민지라고 해. 그냥 편하게 이쁜이 민지라고 불러도 돼.
아, 민지. 그래, 민지는 그 아이 어디가 좋아?
그 아이 너무 멋지잖아. 나랑 딱 어울리는 것 같아.
아, 그렇지. 그럼 들어가서 앉아. 다음은 공경현? 어, 동아리가 흥, 흥, 흑마법 동아리?
안녕, 이 학년 육 반 공경현이라고 해.
아, 그래, 경현아. 어, 경현이는 어, 그 아이 어디가 좋아?
그 아이? 눈알? 아니, 콩팥? 뭐야? 나와.
아, <laughs> 그래, 그 아이 눈알이랑 콩팥이 좋구나. 그래, 들어가서 앉아.
다음은 배연수. 아, 이번엔 좀 정상적인 아이려나?
아씨. 아, 뭘 봐! 아, 눈 안 깔아! <laughs> 이 학년 일 반 배연수.
그래, 연수야. 어, 연수는 여기 어떻게 들어왔니? <laughs>
그냥 여기 재밌을 것 같아서.
음, 그래. 자, 다음은 아, 진경이. 진경이? 지,
안녕하세요. 일 학년 삼 반 김진경이라고 합니다.
아, 일 학년이구나.
계속 얘기해.
아, 진경이는 어, 음, 그 아이 어디가 좋아?
그 아이는요, 정말 키도 크고 멋있어요.
음.
무엇보다 웃을 때 접히는 눈이 정말 귀엽고요. 친구들 대하는 말투도 상냥해요.
음.
친구들과 운동할 땐 박력 있고 멋있어요.
아, 자, 그럼 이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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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 아, 음, 민지?
언니는 왜 이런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그냥 뮤지컬 동아리 하시면 될 텐데.
그야 당연히 멋있어서지. 내 동생.
동생이요?
동생이요? 왜 반응이 늦다? <laughs> 너무 충격 먹었니? 그리고 우리 경현이 내 동생 눈알이랑 콩팥이 좋다고 했지. 기대하고 있을게. 왜 이런 아이들만 내 동생을 좋아하는 걸까?
아, 거울 좀 그만 봐. 그 얼굴로 무슨 그 아이 관심을 얻겠다고.
네 얼굴로 그럼 그 아이의 가능성이 생각하냐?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네 얼굴 진짜 호박같이 생겼거든?
어, 마! 진짜 이게 진짜!
어.
모두 그만해요.
뭐야 이게?
모두 그 아이 좋아하는 거 알아요. 그렇다고 이렇게 싸우면 돼요? 모두 다 경쟁 상대가 한 명 줄어드는 게 낫겠죠. 그렇다면 제가 나갈게요. 정말 학기 초부터 그 아이를 좋아했지만 제가 나가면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아니, 그러면 내 동생이랑 진경이랑 이어지면 어때?
네? 아, 전 싫어요.
아, 귀찮게 그런 걸 왜 해요?
그럼 모두 동의하는 거지? 그러면 <laughs> 내 동생이랑 얘랑 이어주자. 이름하여 오작교 놓기 프로젝트!
암전.
자, 우선 첫 번째, 내 동생은 이쁜 여자를 좋아해.
이쁜가? 그건 난데?
좀 닥쳐.
그래, 두 번째, 내 동생은 요리 잘하는 여자를 좋아해.
어쩌죠? 저 요리 진짜 못하는데.
아, 그래? 아, 경현이 요리 잘한다 그랬지?
아, 아니요.
음.
다행이다.
자, 세 번째, 내 동생은 똑똑한 여자를 좋아해.
똑똑한 거? 그것도 난데?
삼, 집, 칠에? 삼, 삼, 칠,
십팔. 민지 조용히 해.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조건부터 충족시켜볼까? 우후! 예!
내 화장품 써.
독서부 위험을 보여주지. 책도 다 읽어.
그렇지, 그렇게.
초콜릿은 이렇게 주면
머리도 풀고 선크림이라도 찍어 바르고.
옷, 옷은 단정하지만 찌질해 보이지 않게.
머리 있어야 기본 상식은 있어야지. 너도 읽어.
여자라면 초콜릿 정도는 녹일 수 있어야 해.
편지도 정성스럽게 쓰면
고백할 준비 끝!
언니들 고마워요.
차이지나 말고 와.
그럼 가볼게요.
아, 완전 보람차다.
한 일도 없으면서.
화장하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
그만 좀 싸워. 지겹지도 않냐?
그나저나 어떻게 될까?
야, 어떻게 됐어? 차였어요.
하, 당장 저주실에 치러야겠어.
등 보이지 말고 앞에 보면서.
그, 근데 그 어떤 아이가 저를 위로해줬어요.
빠졌어?
너 좀 금사빠구나.
아휴, 그럼 우리가 또 나서야지.
두 번째 프로젝트 이름은 두 번째 짝사랑이야. 그럼 그 남자가 어떤지 보러 가자.
그래. 아니,
그래.
그래.
두 번째 짝사랑, 두 번째 프로젝트. 좋아, 같이 가.
쌤 끝이에요.
자, 어떻게 봤어?
네, 잘했어요.
잘했어?
잘생긴 애가 안 나왔어요.
그것도 아쉽지. 있으면 좋은데. 처음보다 선생님한테 보여줬을 때보단 잘하긴 했는데 이게 뒤죽박죽이야. 정확하게 해야 돼. 어? 유정아. 알았지? 분장도 하는 거 제대로 하고 뭔가 남자애가 왔으면 좋겠는데 얘 시켜서 같이 해.
싫어요.
알았지?
아니, 아니 이거 원래 안 나오는 컨셉이에요.
싫어요. 네, 싫어요.
쌤, 연출의 일부예요,
어.
싫어요.
이거.
근데 뭔가 어수선하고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 정확하지가 않고 흐지부지하고 이건 아닌 것 같아. 자, 우선 알겠어요. 좀 느낀 점? 어.
캐릭터가 잘 살았어요.
그치? 처음보다 나아졌지. 캐릭터가 잘 살았어. 너무 잘했어. 자, 다만 진행하는 유정이 천천히 대사하면서 이끌 수 있게 해줘. 나머지 다 캐릭터 분명하게 잘했어. 어, 느낀 점.
되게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어, 또?
재밌었어요.
<laughs> 형식적인 것 같잖아.
알았어요.
좀 더 다양하게 또? <laughs> 잘했어, 또?
어, 즐거웠어요.
즐거웠어? 어, 또?
즐거웠어.
아, 저희는 연습한다고 많이 했는데 약간 좀 제대로 잘 못한 것 같아요.
그치. 그런 것 같아. 또?
어, 연습하는데 재밌었어요.
연습하는데 재밌었어. 자, 앞에 쓰세요. 자, 마지막. 자, 인사. 박수 주세요. 잘했어.
자, 마지막 나오세요. 자, 인사 박수 주세요. 자, 시작.
야, 가서 담배하고 갔다 와라.
네, 형님. 아, 저 담배 사야 돼.
오.
형님. 어떤 새끼가 저 때렸습니다. 덕은이요.
웃지 말고. 등 보이지 말고 가운데로 와서.
몰라 어떻게. 선생님 무슨 일입니까? 들어와.
뭐 하는 거야? 너 내가 무릎 꿇어! 무릎 꿇어!
자, 일렬로 서. 떠들지 말고. 느낀 점! 어, 목소리 작았어. 막장. 정신 없어요. 이거 선생님이 자, 반을 두 팀을 한꺼번에 했어. 이거는 너네들 의견을 수용한 거야. 잘할 수 있다고 해줘서. 이게 뭔지 모르겠어. 경찰을 때린 거야?
네.
어? 자, 알겠어. 우리 근데 즉흥으로 어, 우리 친구들이 자, 두 팀을 합쳤을 때 좀 우려를 했어요. 선생님이. 이게 과연 잘 될까. 근데도 마무리까지 잘해줘서 고마운데 어, 경찰을 때리고 이런 거는 좀 더 생각을 좀 이렇게 전환시켜서 하는 게 좀 좋게 보이진 않았어. 그치? 봤을 때. 그래도 정답은 없고 우리 친구들의 의견을 존중하니까 그래도 잘 표현했어. 자, 차렷! 자, 인사! 박수 주세요. 이제 선생님이랑 모든 수업이 다 끝났어. 자, 이 드라마 사회, 자유학기제 드라마 사회를 자, 우리가 오늘 마지막으로 다 마무리를 했는데 이거 하면서 느낀 점 누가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 어, 우리 친구.
연극하는 게 되게 어려웠어요.
연극하는 게 어려웠지. 그치? 또 느낀 점?
연극을 이렇게 한번 해봐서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 또?
저 배우 할까 봐요.
허, 배우 할까 봐요. 태영이. <laughs> 오, 좋아. 아, 느낀 점. 네? 느낀 점.
어, 뭔가 더 연기하는 걸 배운 것 같아요.
어, 연기하는 걸 배운 것 같아. 자, 또 누가 한번 얘기해볼까? 우리 친구. 느낀 점.
어,
정말 연기 잘해주는 것 같았어요.
어, 연기를 잘해주는 것 같았어. 남자친구 한 명만 발표해볼까? 누가 해볼까? 남자친구. 우리 저 친구.
우혁이가 한다는데.
어.
생각보다 재미.
안 들려.
생각보다 재미있었어.
재밌었어. 알겠어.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너무 잘했고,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중앙대학교 가서 발표 잘 하라고. 자, 서로를 위해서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좋아요.